혹시 저희 앞에서 스테이지에 다운받으시고 귀여운 키링 받으셨나요? 네! 그러면 이제 잠깐 특별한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바로 뮤지컬 트롯 열차의 수석 승무원 두 분을 모시는 시간인데요. 큰 박수로 류지광님과 홍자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두 분 오늘 마지막 공연이세요. 그래서 네, 팬분들께 소감 한 말씀.
네.
네.
아, 정말 시간이 한 3개월 됐죠, 홍자 씨? 한 3개월 정도 됐나요? 저희가 준비하는 기간까지 해서, 그렇죠?
그쵸. 3개월 좀 이상 됐네요.
3개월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빨리 지나갔고, 그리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까지 사랑해 줄지 모르고, 정말 그래도 우리 열심히 했잖아요.
음, 맞아요.
정말 더울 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혹시라도 앵콜 공연이 정말 된다면 여러분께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은 진짜 저희 많이, 진짜 우리 뒤에서 고생하신 분들이 더욱더 많은데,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고, 이렇게 무대를 채울 수 있고, 2개월간 시즌 1, 2까지 다 할 수 있었던 건 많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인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짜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찾아주신 팬분들을 위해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네.
네, 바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친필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입니다. 네.
어,
저희가 그 앞에서 사전 질문을 받았는데요. 제가 4개를 뽑아봤어요.
음,
네, 먼저 현용님 혹시 어디 계신가요? 현용, 아, 네.
아, 네.
그 류지광님, 평소에 가사에 얽힌 이야기나 영감을 받은 계기가 궁금해요.
네네. 네.
라고 질문.
아, 제 노래 중에요.
네.
죄송하지만 제가 작사를 한 노래는 없기는 한데, 근데 사실은, 우리 작사가님들과 작곡가님들과 이렇게 협의하에 만든 노래들이 몇 곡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뭐, 5호선 여인이라든지, 뭐, 비로소라는 노래라든지, 카발라라는 노래라든지, 이런 노래들은 사실은 저에 맞춘 곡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곡들이, 예, 참 주옥 같은 노래를 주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그 친필 사인 폴라로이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지영님 혹시 어디 계신가요? 네. 네, 홍자님, 이번 공연 준비 기간 중에 가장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네?
무슨 에피소드?
이번 공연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에피소드는 사실 잘 모르겠고, 오늘 막공이잖아요. 몇십 회 이렇게 꽤 많이 했는데, 사실 막공 때 가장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안 좋았어요.
맞아요.
진짜 신기한 게, 버텼던 것 같아요, 그동안.
음,
이렇게 버티면서 우리 여러분 막공날까지 함께 만나기 위해서, 약을 먹고 오늘 하루 종일 버텼는데, 이게 신기해요.
맞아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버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또 감사하다는 에피소드예요.
아, 네. 그리고 이쁜이님 혹시 어디 계신가요? 아, 네. 류지광님, 부산에서 왔습니다.
네. 아, 네.
끝나고 차 한잔,
네? 다른 예쁜이. 예.
이쁜이님. 아, 네.
아유, 예, 아유, 예. 아유, 예쁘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쁘십니다. 예.
네, 네, 부산에서 오셨대요.
네네.
그래서 끝나고 차 한잔 하고 싶으시다고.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부산에서 온 차니까 마셔야겠네요.
네. 네. 아, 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복복님 혹시 어디 계세요? 네. 팀장님, 아침 식사는 무슨 식사를 하시는지 다이어트 너무 하지 마세요라고 하셨는데.
네. 다이어트를 좀 했더니 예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듣긴 해요. 왜?
욕심 생기지, 계속 그러니까. 맞아요. 그거 있어요.
네가 내 마음을 안다.
알지, 알지. 예.
맞아요. 그래서 욕심이 생겨서 중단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관리는 쭉 해야 되죠. 우리 여러분들 사실 또 막상 살찌면 조금 놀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말라서 살 좀 쪄라 할 때 그때 행복한 시절이다 생각하고 <laughs> 저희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건강식으로, 제가 그래도 건강식은 잘 챙겨 먹거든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 우리 함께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팬분들도 아마 다 받아가셨을 텐데 키링, 네, 건강 행운 키링 하나씩,
어유, 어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나간다.
네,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 나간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 두 분께도 큰 힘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트롯열차 스테이지 큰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